얘들 안녕. 안녕하세요. 자, 들어오자. 자, 조용 조용. 자, 오늘 우리 반 새로 전학 오게 될 김진영입니다. 자, 모두 박수! 진영아, 자기소개하자.
얘들아 안녕? 난 세종에서 전학 온 김진영이야. 반가워.
오늘 진영이 첫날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진영아 들어가자.
진영아, 너 세종 어디에서 왔어?
앞으로 나랑 친하게 지내자.
진영아, 얘네 말고 나랑 친하게 지내자.
절대 안 돼. 양보할 수 없다고.
진영아, 내 얘기부터 들어봐. 넌 어떤 운동 좋아해? 배구? 아니면 축구?
야, 진영이처럼 예쁘고 나처럼 귀여운 여자애는 좀 피해야 된단 말이야.
들어오세요. 그래, 일로 와. 우리 진영이 긴급돌봄 신청했었지?
네.
그럼 쌤하고 같이 돌봄교실로 가자. 따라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아,
근데 5학년 친구들은 없나요?
아, 5학년 친구들? 지금 여기 긴급돌봄 신청한 학생들은 다 저학년 학생들이야.
아, 네.
얼른 들어가자.
와, 심심해. 안 되겠다. 선생님, 혹시 5학년 단톡방은 없나요?
단톡방 있지. 왜?
저 초대해주세요.
초대? 응, 알았어. 여러분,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와서 초대했습니다. 환영해주세요.
네. 아, 선생님 원격 수업 너무 힘들어요.
이런 상황에 왜 전학을?
조용히 하고, 진영아, 애들한테 소개 부탁해.
네. 얘들아 안녕? 난 김진영이야. 잘 부탁해.
쌤, 영상 수업 길어서 지루해요.
근데 선생님, 우리는 학교 언제부터 가나요?
얘들아, 지금은 진영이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반갑게 맞이해주자.
야, 안녕? 쌤, 학교 가고 싶어요.
맞아.
얘들아, 안녕. 야, 힘 좀 내라, 힘 좀. 쌤 힘들다. 자, 들어오자. 자, 오늘부터 우리 반에 전학 오게 될 김진영입니다. 자, 모두 박수! 야, 크게 쳐, 크게. 다시 박수! 아, 자, 그만, 그만, 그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좀만 힘내자. 자, 소개해보자.
얘들아, 안녕? 난 세종에서 전학 온 김진영이야. 잘 지내자.
야, 얘들아, 전학생이야. 왔는데 좀 환영해줘야지. 자, 박수! 아, 됐다, 됐다. 그만해, 그만. 자, 진영이 저기 들어가고, 잠깐만. 오늘 지금 코로나 기간이라서 우리 계속 마스크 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계속 해야 됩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잘 지켜주세요.
진영아, 너 세종 어디에서?
야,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하라고 하잖아. 가. 맞아, 시우가 전화 오래. 가.
빨리 가. 야, 근데 너한테 답답하지 않냐?
그러니까.
근데 왜 너희들은 대화해?
전학생, 처음에 잘 모르나 본데 잠깐 일로 와볼래?
빨리 할 말씀 네가.
뭐? 뭐라고 했어? 이 새끼 대단하지.
뭐? 뭐라고 했어?
나 원탕, 나 전학생 진짜 재수없지 않냐?
아, 그니까 너 손잡고 좀 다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왜 저래?
야, 건방지게 시우가 오라면 와!
아, 야, 야! 서로 떨어져, 서로. 거리두기 하라고 못 들었어?
야, 그만해.
졸겠다.
넌, 뭐? 징징이 닮은.
아, 전학생. 아, 전학생.
선생님이 도서관 들어오지 말랬는데 너 왜 여기 앉아있어? 그냥 궁금해서.
일러야지, 일러야지.
미안해. 때리지 마.
그럼 미안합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해봐.
미안합니다. 가엽지도 않다. 진짜 괜히 왔어.
지금 빈자리 진영이 자리 아니야? 혹시 진영이 어디 갔는지 아니?
쌤, 아까 김영 똥 싸러 왔어요.
자, 조용, 조용, 조용. 반장? 혹시 진영이 어디 갔는지 알아?
저 잘 모르겠는데 저 아까 배구부에 있었어요. 아, 쌤, 근데 왜 우리말은 안 믿고 그래요? 진짠데.
알았어, 알았어. 얘들아, 자, 지금 수학책 피자. 자, 수학책 27쪽 펴주세요.
진짜.
어? 진영아, 어디 갔다 왔었어? 지금 표정이 많이 안 좋은데.
선생님, 그 사실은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괜찮아요.
에휴, 얼른 자리로 들어가자.
헐, 배고파? 와, 재밌겠다.
와, 야, 전학생. 저리. 와, 미친. 쩐다, 쩔어. 우리 한번 해볼래?
오케이. 야, 우리도 한번 이참에 배구부 한번 들어가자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해봐야지.
뭐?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얘들아?
야, 설마 제가 무슨 배구야 하다가 어디나 한번 다치겠구만, 미친 게.
야,
야, 니네 그만 좀 해.
아, 알겠어, 알겠어. 그건 그렇고 다음 주에 잘 좀 부탁해. 난 배구 선수가 꿈이니까 이번에 반드시 배구부 들어갈 거야.
릭터?
나도.
열심히 해봐.
소연아, 잠시만.
나 지금 배구부 가야 하는데.
잠깐이면 돼.
그래? 왜?
나도 배구부에 들어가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테스트만 통과하면 돼.
어떤 테스트?
서브랑 체력 테스트야.
어, 그럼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방과후 끝나면 시간 되니까 오고 싶으면 오던가.
알겠어, 꼭 갈게. 소연아, 고마워.
뭐가?
나랑 이렇게 남아서 연습도 해주고 말도 걸어주고.
같은 반 친구인데 당연하지. 왜 그래?
사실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애들이랑 친해질 기회도 없고 날 왜 이렇게 괴롭히는지도 모르겠고.
걔네들이 괴롭혔어?
어,
쌤께는 말씀 드렸어?
아니, 괜히 이러면 더 괴롭힐까 봐 말 못했지.
그런 거 무조건 말해야 돼.
그런가? 일단 배구부 가입하고 생각해볼게.
알았어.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
응.
자, 통과한 친구들 알려줄게. 진영이, 시우, 은서, 현승, 건우.
아, 전학생이랑 같이 배구를 한다니. 아, 짜증나네.
아, 인정. 얘들아, 정말 축하해. 고마워. 다 네 덕분이야. 뭘. 너희도 축하해. 네네. 아, 맞다. 배구부 소개하기 전에 알아둬야 할 규칙 있어. 뭔데? 배구부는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 돼. 만약 싸우면 코치한테 죽어. 야, 진짜? 아, 농담이고 같이 배구하면 쌀 일은 없을 거야. 그래.
아, 좀 친해지기 싫은데.
인정.
야, 너희 진영이한테도 공 줘.
야, 근데 너희 나한테 할 말 없어?
그게. 아, 그 시우 때문에 그랬어. 시우가 무서워서. 역시 박시우.
난 다 잊었으니까 다음부턴 절대 그러지 마.
그래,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자.
맞아, 맞아.
아, 짜장면을 시켰는데 춘장 맛이 나서 못 먹겠어.
야, 짜장인가?
어쭈, 그림 너무 좋다, 얘들아.
그래? 고마워.
근데 니네 왜 같이 붙어 다니니?
그게 우리 친하게 지내기로 했어. 같은 배구부잖아.
맞아.
근데 얘들아, 친구끼리 적당한 사회적 거리 유지 모르니?
야, 그렇다고 친구를 그렇게 밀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애초에 사회적 거리두기 잘 하라고.
아!
배신자들. 어떻게 하지? 아, 짜증나. 에라이 모르겠어. 잘나 자자.
이번 초등배구대회 MVP는 박시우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선생님, 저 학생은 학교폭력 가해자입니다. 맞아요. 학교폭력 가해자가 MVP라 볼 수 있어요?
아니, 박시우 학생 사실인가요?
제가 박시우 학생한테 가해받은 피해자예요. 증거도 있어요.
박시우 학생, 배구대회 MVP 자격을 박탈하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진영아, 뭐야? 아니, 잠깐, 잠깐만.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 미안해. 잘못했어.
뭐가 미안한데?
아이, 너도 알다시피 내가 너 그냥 아무 없이 괴롭혔잖아. 그거 사과하려고 왔어.
난 네 사과받기 싫어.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는 알아?
아이, 그래, 지금 사과하잖아. 미안해. 미안하다고.
그게 사과하는 사람의 태도야? 너랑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야, 김진영, 내가 사과를 진짜 안 받을 거야. 야!
어쩌지? 진영이하고 시우하고 친해지면 좋을 텐데.
아, 그러니까 말이야.
야, 얘들아, 좋은 방법이나 없을까?
우리 배구 연습할 때 진영이랑 시우를 따로 만들어주는 거 어때?
오, 괜찮은데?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내가 코치님한테 그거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좋아, 좋아. 야, 너 코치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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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빨리 와!
자, 조심 주고받기 하세요. 야, 니네 그거 왜 안 하냐? 야, 이름 부르면서 주고받기 해. 진영이가 공 빼고 이름 부르면서 시작. 크게 해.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응? 뭔데?
진영이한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은데 진영이가 사과를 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혹시 방법이 없을까요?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은 거야?
네, 그동안 제가 너무 잘못했던 것 같아요.
그럼 편지를 써보는 건 어떨까?
편지를 쓰면 진영이가 받아줄까요?
아무래도 편지에 진심을 담아서 쓰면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써볼게요.
그래, 한번 써보자.
네.